아, 여기로 가야 하나 보구나. 어, 오랜만이다.
無理じゃないよ。おいらもう戦士なんだ。あのでっかい雲を調べるくらい一人でだって余裕だよ。
잘생겨.
もたもたしてたら。
<laughs> 역시 난 새, 새, 새수인이 좋은 것, 좋아하는 것 같아.
やっぱり
리토족 좋아. <laughs> 리토족 잘생겼어. <laughs> 테바, 리토족의 새로운 족장. 난 테바가 동료, 동료가 됐었어야 한다고 생각해. 테바 잘생겼잖아. 참고로 테바는 일본어로 <laughs> 닭날개요? 내가 너무한 거 아니냐? 이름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니냐? 근데 저는 야, 왕눈 정보 처음 공개됐을 때 테바가 <laughs> 그거일 줄 알았는데, 현자 같은 거 될 줄 알았는데 아들내미가 돼서 당황했었더랬죠. 다른 애들은 다 야숨 때 도와줬던 애들인데 어, 엔피씨도 잘생긴 리토죠. <laughs> 야! 간단하네. 졸라 쉽네. 아, 반지나 만나고, 어? 별거 아니네. <laughs> 얘기했던 것처럼.
子孫よ、我が血を継ぐ者、チューリよ。
결국 혈통빨이었던 건가?
この声 は
그 아빠는 왜 힘을 못 썼던 건데?
さっきからずっとオイラたちに話 し かけてきてた人？
아빠도 혈통일 거 아니야. 아빠도 혈통일 거 아니야. 리발은 심지어 혈통도 아니었는데 명걸이야.
風を自在に操るそなたの戦いぶり、見事であった。
그니까. 언급이 없었으니까 리발 후손 아닐 거 아니야, 얘들.
さすがは我が子孫、リトの誇りだ。
아니, 털색 다르잖아요.
あれは村を覆った吹雪の元凶であり、魔王によって差し向けられた魔物。
근데 저쪽은 검은색이고 이쪽은 하얀색인데. 진짜 재능충. 리발이 진정한 재능충이다.
その目的は先ほど触れた石、奇跡が。
얘는 어? 혈통 빨이었고.